예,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내가 김을 좀 크지 않고 작은 거, 그러니까 쉽게 해서 한번 이 옹정년제 거를 한번 갖고 나왔어요. 법랑하고 투체를 보세요. 높이가 어, 이 매병 조그만 거는 한 십삼 점 십삼 센티미터고, 요거는 화병은 한 십이 점 오 되네요. 아니, 십삼 점 오가 되고 십이 점 한 일 센티미터 차이 나네요. 근데 요 잔 투체를 한번, 이 명품이니까 한번 보셔요. 이거, 이거 진짜 이 투체가 한번 보세요. 이 진짜 이건 보기 드문 저 옹정 때 우리가 뭐 쌍환으로 해가지고 옹정년제 간지 있죠. 그 다음에 이 안에는 우리가 이 모양 있잖아요. 강의 때 쉽게 해서 강의 때부터 이 모양이 투톤으로 해가지고 그 완 같은 거 반 많이 있거든요. 쉽게 접시하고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뭐 그릇 같은 것이 한번 꼬부러진다는 거, 쉽게 해서. 그러니까 제 얘기는 왜 그 얘기를 하냐면 항상 이 도자기라는 것은 투체라도 요게 만약에 명대로 나왔다면 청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해서 한번 이렇게 이 옆으로 보시면 한번 이렇게 꽂다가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한번 두 번 꺾어지는 거, 그런 거는 이제 완 같은 거, 반 같은 거 보면은 거의 그 옹정 아니면 강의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런 것들로 한번 생각하시면 좋을 거예요. 저도 뭐 아는 부분만 말씀드리는 거니까 뭐 시청자분 또 저보다 더 똑똑하신 분들은 더 알겠지만, 이거 두 채 보면 진짜 투채 치고 너무 아름다워요. 발색도 좋고 이 투체가 우리가 보면은요, 우리가 투체도 많이 봐요. 그 화면상으로 우리 유튜브로. 근데 어, 우리가 지금 낮인데 제가 이제 일 층에 그 매장에서 한번 이거 촬영한 건데, 우리 시청자분들도 알지만 이 도자기는요, 밝은 데서 보면 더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투체가 살아있고, 이거 지금 투체 치고도 너무 아름답죠? 진짜 보면은 이 그림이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은 진짜 너무 아름답게 잘 그렸어요. 이렇게 보면은 진짜 이게 관유급은요, 어디 가면 모르겠어도 너무 그, 그 박태식으로 해가지고 옹정 때는 특히 그 성화 때 방을 많이 해가지고 이 박태식으로 해가지고 이 잔이 툰으로, 그리고 진짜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 같은 명품 우리 시청자분도 계, 계신 분도 있겠지만은, 도자기라는 것은 이거는 아무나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시중에서 돈 투자도 많이 해야지만은 자기 안목이 중요한 거예요. 안목 있는 사람들은 벌써 도자기를 벌써 딱 알아요. 그리고 이건 어, 매병인데 이것도 옹정 거 맞아요. 간지도 참 좋죠. 밑굽도 좋고. 우리가 보면 옹정 때는 어딘가 모르겠잖아요. 빡빡한 느낌이 안 들어요. 특히 법랑 같은 거, 이런 매병 같은 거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옹정 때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런 옹정 때는 거의 톤이 있잖아요. 거의 비슷해요. 이 예를 들면 뒤에 그, 그 수수한, 그러니까 어디 그 법랑 같은 거는 무슨 뭐 투체 뭐 수수하면서도 되게 발색도 좋지만 그런 식으로 하고, 요것도 옹정 거 맞아요. 요 사이즈 내가 봐도 십삼 점 오고 요것도 옹정 거 맞고, 간지 보면 이건 옹정 법랑으로 이게 이런 게는 명품이에요, 명품. 사실은 이 그림 보면은 우리가 보면 이런 그 뭐 우경이니 뭐니 많이 나오지만은 이거 봐세요. 이 간지가 예를 들면 이거는 보라, 그러니까 쉽게 가지유약, 쉽게 우리가 어 홍유가 아니라 홍간지가 아니라 이 가지유약으로 낙관을 찍은 거예요. 이런 것도 보시면은 우리 시청자분들 특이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우리가 시중에서 많이 돌아가는 것도 있겠지만은 이런 그 느낌이 벌써 사람은 눈은 거짓말 안 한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잘 법랑치고 이런 것이 옹정년제의 그 특유의 그 멋이니까 이거 한번 갖고 나왔으니까 시청자분들도 한번 공부가 많이 됐으면, 그러니까 같은 옹정 건데도 이렇게 수수하면서도 느낌이 이게 들어요. 그러니까 항상 이런 도자기는 어 조그만 것들하고 무시하지만 이런 거는 진짜 중국에서도 이런 메이저급에서도 비싸게 나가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뭐 큰 것도 좋은 게 또 많아요. 그렇지만 이 작은 것들이 진품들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염두에 두고 갖고 나왔으니까 아무튼 콩 공부를 하셔가지고 이런 도자기 만나라는 뜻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매니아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우리 청옥씨는 왜 이거를 보여드리냐면은 앞으로 도자기는 좋은 거 아니면 살 수가 없어요. 이런 도자기는 뭐 중국에서도 우리가 뭐 중동에서도 일본에서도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앞으로는 이 청옥션이 이제 국제적으로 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고려하셔가지고 좋은 도자기를 만나면은 항상 기분도 좋지만 느껴요. 그러니까 그거 꼭 간직해서 나중에 실수 없이 말하고 이건 갖고 나왔으니까 한번 그 공부 차원에서 갖고 나왔으니까 꼭 이런 도자기 만나라는 거죠. 근데 상당히 아름답죠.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는 항상 좋은 거고 진품이 맞으니까 이걸 시청자분들 아니면 소장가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니까 앞으로 이런 도자기는 혹시 갖고 있더라도 절대로 팔지 말고 갖고 계시면은 큰 돈이 됩니다. 그 뜻으로 갖고 나왔으니까 아무튼 간에 시청자분들 꼭 공부가 돼가지고 부자가 됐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